그렇게 신기가 막 강하게 들어와서 마음을 닦지 못해갖고 남의 돈을 가지고 호화롭게 살다가 죽는 것보다 그래도 조금 가난하지만 내 마음 닦으면서 수행하면서 살아간다면 천지신령님은 그거를 더 좋아하실 거니까요. 마음을 중심을 잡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신줄과 도줄 같이 오신 분들은 항상 그거 조심하셔야 되고, 어느 날은 또 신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어떨 때는 또 신병이 있다는 건 아는데, 아, 신이 와서 막 실려서 얘기도 해주고 점도 봐주고 막 어쩌고저쩌고 막 해주고 막 그랬으면 좋겠는데, 막 이상한 애기 목소리도 나고, 아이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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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 몰라 몰라 아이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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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막 이런 얘기도 하고 해주면 좋은데, 성격상 성품상 성격적으로 성품적으로 그거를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고지식하고 뭐 하는 사람들은. 그런 분들은 조금 늦더라도 정신과 마음을 올바르게 계속 수행하고 기도하고 닦으면 좋은 날이 분명히 옵니다. 그리고 막 신기가 왔다고 해도 막 욕심내고 거짓말하고 남의 돈 빼먹고 그렇게 하다가는 어느 날 집안에 안 좋은 가족 중에 안 좋은 일이 발생이 될 수도 있고요. 그렇게 버는 돈 다 날려먹기도 하고요. 대전에도 있었어요. 막 하루가 멀다 하고 굿 뛰어갖고 돈 엄청 벌었죠. 건물까지 뭐 몇 층, 5층인가? 그 건물까지 세웠지. 무당해갖고 건물 세울 정도면은 돈 많이 버는 거죠. 근데 그거 그렇게 벌어놓고 쓸만하니까 그 사람 병 걸려서 무당 죽었고요. 그 무당이 벌어놓은 돈 어디로 갔겠어요? 아들한테 넘어갔겠죠? 그 아들이 다 털어먹었어요. 거덜냈어요. 그 무당은 죽어라 하고 남의 돈 막 그냥 굿하게 만들어서 돈 벌어갖고 건물을 세워서 그냥 쓸만하니까 죽었어. 그게 무슨 개 같은 인생이야? 응? 죽었어. 그 돈 건물 놓고 간 건 아들이 다 헤쳐먹었어. 이거 뭔 개 같은 인생이냐고요. 근데 그 보살이 일제에서 막 나갈 때는 잘 나갔다고 소문났지. 아, 저 보살 잘 나가. 어? 일 많아. 어? 뭐 점 잘 보나 보다. 점 잘 봐야 일이 많으니까. 그런데 점 잘 본다고 일이 많은 거 아닙니다. 점 잘 봐도 일이 없을 수 있어요. 굿을 말하는 거예요. 일을 많이 하면 어차피 돈은 많이 벌게 돼 있으니까. 그런 걸로 너무 현혹되거나 마음의 중심을 잃어버리면 안 되고요. 이분이 지금 기도만 한다고 했어요. 참회기도, 업장소멸기도, 천수경, 신묘장구 대다라니, 묘법 연화경, 이런 기도를 위주로 한다고 그랬거든요. 지금 제대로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게 하셔야지 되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이분이 진정한 선관도사, 도줄 조상님이 계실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막말로 이분이 저한테 메일을 주신, 이 문자를 주신 이분도 다른 무당들처럼 그렇게 하려고 마음 먹으면 왜 못하겠습니까? 예? 나도 나쁘게 그냥 어떻게 해서라도 일단 돈이나 벌어먹고 보자. 마음 먹으면 이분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분이에요. 그런데 제가 볼 때는 갈등하고 있다는 거는 그래도 욕심을 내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렇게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은 그 기도에 매진하고 있고 업장소멸하고 있고 지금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서 열심히 기도하시고, 그리고 법당 기도만 하신다고 했는데 뭐 경제적인 사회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법당 기도 충분히 하시고요. 또 낮에 같을 때는 자연에 가셔서 뭐 이게 어차피 이 무속인이 됐으니까 뭐 밤에 가든 낮에 가든, 밤에 가면은 조금 뭐 이제 타는 거 애동 제자들은 조금 조심을 해야 되겠지만 밤에 가든 낮에 가든 그래도 물 맑은 곳, 맑은 곳, 깨끗한 곳, 그런 곳에 가서 낮에도 좀 이제 그 산에 가서 좋은 기운을 받고 자연과 하나가 통일이 되는 그러한 수행, 도를 닦으면 이 정신이 맑아지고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마음이 맑아져야 돼요. 지금 마음을 맑게끔 조상님들이 지은 죄도 있잖아요. 그 업장을 여기 애동 제자님이 대신 닦고 있는 거예요. 조상님 중에 뭐 나쁜 짓도 하다가 일반인으로 살다가 다른 사람 마음 아프게도 했을 수도 있고, 조상님들이 업장 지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제자가 되면 그 조상들부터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돈이 있으면 굿이라도 해서 천도제라도 올려주고 실력 있는 천도 능력이 있는 선생님들이 해주면 좋겠지만 그것도 그렇게 안 된다고요. 돈만 밝히지 그런 능력을 가진 돈 밝히는 무당들 치고 천도 능력을 가진 무당들이 없거든요. 그냥 귀신 잔치나 열어주는 거지. 그러니까 이분도 여러 명의 신줄을 가진 선생님들을 만났는데 다 깨졌잖아. 깨지는 게 맞습니다. 왜? 이분 진정한 그 신령님들은 그 무당들을 안 좋아하거든요. 그 무당들의 행실을 이미 다 알고 있는데 어울리게 하겠습니까? 어울리게 안 합니다. 깨지게 만듭니다. 깨져서 혼자 고립되게 합니다. 외롭고 고독하게. 외롭고 고독한 게 도 닦는 거예요. 외롭고 고독해야지 자기 스스로 내면 속에 들어가서 닦는 거예요. 나는 누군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건가? 천지신령님은 계신가? 천지신령님이 나를 도와주는 것인가? 계속 연구하고 닦아야 돼요.
신줄이 있는 사람들은 그냥 집을 팔아서 또는 대출을 받아서 손님들한테 후려쳐서 만든 돈이든 어쨌든 그 돈 갖다가 맨날 굿만 하는 겁니다. 뭐 진정맞이 굿이다, 뭔 굿이다, 뭔 굿이다 굿만 하다가 귀신들 잔치만 열어주고 그렇게 또 벌어먹고 살 수는 있어요. 그렇게 했는데도 돈만 나가고 아무것도 안 되는 무당도 또 있는 거고, 무당 세계도 천태만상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저한테 메일 이렇게 보내신 분은 지금 잘못 가고 있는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명리 사주 공부를 해도 하려고 해도 손에 안 잡히는 것 같으니까 손에 안 잡힌다고 그랬거든요. 이거는 그 도줄로 오신 그 선관도사 신령님께서, 조상 신령님께서 그 책 공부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거예요, 지금은. 나중에 기도하다 보면 저절로 하고 싶어질 때가 옵니다. 아니면 선몽을 내려준다든지. 저 같은 경우는 기도하러 갔다가 그 화경으로 책을 주어서 그때 이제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사주 공부 저도 안 했습니다. 무속인으로서 역술인으로 제가 살아간 게 지금 거의 30년 가까이 돼가고 있는데, 처음에 6년, 7년 동안은 전 책 아무것도 안 봤어요. 저도 맨날 산에 가서 산왕대신만 찾았어요. 그리고 참선기도하고. 그런데 이제 염불은 했죠. 천수경 염불은 이상하게 하더라고. 하고 싶더라고. 그 산신기도도 하고 불경 염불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두 가지를 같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막 신통방통하게 막 점보고 막 일 뛰고 그런 거가 없었죠. 일이 없었지. 그러니까 어리석은 무당들은 뭐 좀 말도 있었고 막 그랬었어요. 저에 대해서. 근데 저는 소신을 굽히지 않았죠. 아이고, 니들이 뭘 아냐, 이 무당 년들아, 아이고 어리석은 년들아, 두고 봐라. 어? 나중에 누가 더 이렇게 제자로서 잘 살아가고 있나 나중에 봐라. 제가 속으로 그랬습니다. 왜냐면 신통방통하게 점사치고 막 굿도 뛰고 이 굿도 나가고 해야 잘 나가는 걸로 보여지잖아요. 저는 7년 동안 뭐 조그만 거는 빌었죠. 조그만 거 가서 빌고 빌어서 빌어주고 성불도 내려주고, 뭐 그때 당시에 뭐 아주 싼 거 30만 원짜리도 빌어받고 50만 원짜리도 빌어받고, 혼자 떡 찌고 혼자 나물도 하고, 저 나물도 하고 떡도 찌고 다 합니다. 그거 박스에다가 넣어갖고 차가 없을 때 택시에다가 불러갖고서 택시 트렁크에 넣어갖고서 가갖고서, 예? 제가집 보고 하나 박스 하나 가벼운 거 들으라고 하고, 나는 그 길배로 해서 박스 뒤에 미고, 예? 굿당으로 가면 돈 나가니까, 어? 돈 안 나가는 그 기도터에 가서 빌어주고 목탁 염불하고 빌어주고 그렇게 하고 내려오면 며칠 있다가 좋은 일이 생겼다고 연락 오고 쌀 팔아 갖고 오고, 쌀 팔아 갖고 왔을 때 봉투에다 돈 넣어갖고 5만 원도 놓고, 그때 당시에 복채가 10,000원을 떼네. 예?
그렇게 신도들이 하나씩 둘씩 생기더라고. 그러면서 제가 실력을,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을 저는 제가 스스로 지켜봤죠. 내가 얼만큼 이 사람들한테 잘 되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인가 없는 것인가. 그래서 저는 처음에 뭐 30만원짜리, 예? 50만원짜리 막 그런 것만 혼자 빌었어요. 혼자 떡 찌고 밥하고, 저 밥도 하고 떡도 찌고, 나물도 하고 국도 끓이고 다 할 줄 압니다. 애동 때 다 했어요. 밥 먹기 전에 항상 법당 전안에다가 반찬을 없어도 공깃밥이라도 올려놓고 절한 다음에 내려서 먹고, 저는 그랬습니다. 그리고 산에 가면 산왕 대신 찾고, 왜냐면 이 영은 또 떠야 되니까. 그렇게 하고 마음 다스리기 위해서 불법 공부를 항상 해왔고요. 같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7년 동안은 저도 월세만 내고 손가락 빨고 그렇게 살았었죠. 보증금 50만 원에 월세 17만 원짜리 바퀴벌레가 이것만한 게 막 날라오고 막 그 밑에 하수구가 앞에가 있어갖고 지 새끼도 왔다 갔다 하고 법당에 놓은 쌀을 막 밤에 지가 먹고 있어요. 와서 찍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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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그러고 있어. 그럼 법당에 막 신장쌀 먹고 있어요. 지가 와서. 아이고 처먹어라. 니들도 배고프니까 신장쌀 어떻게 있는 거 알고 와서 먹나 보다. 아이고 몰라. 그냥 처먹고 가라. 그 법당 뒤쪽에 그 구석에 구멍이 뚫려 있었어. 거기로 막 시궁창으로 해서 하수구로 해서 들어와갖고 법당 뒤로 와서 신장쌀을 먹고 나가고, 여름에는 막 이 엄지손가락만한 바퀴벌레가 벽에 딱 날라와갖고 막 어떻게 어떻게 들어오고 막, 그러니까 쥐도 들어오는, 응? 집에서 살았고 바퀴벌레가 들어오는 집에서 살았고, 거기서 아침 저녁으로 저는 그래도 예불 막 드렸어요. 동네 사람들이 미친놈이라고 하던 말던 저흥구 업주인은 막 하면서 계속 염불을 하고 했습니다. 아침에 하고 저녁 때 하고 시끄럽거나 말거나 막. 그랬더니 뭐 아무 말도 안 해. 동네에서는 나중에 다 알아. 저 도령은 맨날 아침 저녁으로 목탁 치는 거 알아. 아무 말도 안 해요. 그러고서 밤에는 산에 가서 영기도를 했죠. 영기도. 뭐 보려고도 하지 마세요. 기도하다 보면 보이기도 하고 실리기도 하는데 저는 그런 거 받으려고도 안 했고 보려고도 하지도 않았어요. 저도 업장만 닦았습니다. 이 무속인 되기 전에는 쌈박질도 하고 막 그러고 댕겼으니까 그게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잖아요. 그거부터 닦았습니다. 학교 다닐 때는 뭐 지금 애들 뭐 승차권도 뺏어서 쓰기도 하고 막 나쁜 짓 했으니까 그거 죄진 거잖아요. 그거 다 참회를 하고 참회 기도를 했고, 산에 가면 꼭 108염주 걸고 108배 한 다음에 앉아서 참선기도하고, 산왕 대신 찾다가 참선기도하고, 그리고 그 뒤로 이제 학교 다닐 때 제가 조금 괴롭혔던 친구들 이 무속인이 돼서 다시 다 만났습니다. 지금도 연락 옵니다. 제가 이렇게 바뀐 거 보고 다 놀랍니다. 친구들은. 다시 만나서 밥도 먹고 옛날 얘기하면서 화해하고 그렇게 다 풀었죠.
그렇게 싹 바뀐 걸 보면 친구들이 놀랬죠. 근데 만약에 그런 상태에서 제가 업장도 소멸도 않고 풀지도 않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연예인이 됐다면 아마 학폭으로 뭔가가 뉴스에 나왔을 거야. 뭔가가. 어? 내가 연예인이 됐다면. 근데 연예인도 아니고, 그리고 그 친구들 다 만났고, 제가 인생이 바뀌어서 살고 있는 것도 다 소문이 났고, 친구들 만나서 대화도 하고, 또 제 법당에도 오기도 하고, 사춘기 때, 뭐, 과도기 때는 뭐, 그렇잖아요. 쌈박질도 할 수도 있고, 뭐 그런 거니까, 그런 거를 나름대로는 제가 참회를 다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참회 기도부터 많이 했습니다. 산에 가면 꼭 108배 하고, 절하고, 앉아서만 하지 않아요. 앉아서 오면 편안하게 기도하니까 졸음도 오고 잠자는 거지, 뭐 기도야. 잠으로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즉, 이분 그 메일을 보면은, 제대로 공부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경제적인 거가 이제 난관이죠. 돈 생각하면 막 신줄을 택해갖고 어떻게 해서라도 막 점사 보고 일 뛰고 해야지 먹고 사는데, 근데 너무 그렇게 조급하게는 생각하지 마시고요. 처음에는 이렇게 업장소멸, 죄장소멸, 업장소멸 기도가 이루어지고 있다. 그렇게 지금 그러는데 지금 제대로 가고 있습니다. 제대로 지금 수행하고 있습니다. 신줄을 갖고 있으면서도 도줄도 강한 저와 같은 제자가 수행해야 하는 공부나 방법을 조언받고 싶다고 그렇게 저한테 문자를 보낸 건데, 지금은 제대로 잘 하고 있고요. 마음에서 일어나는 욕심, 그거를 넘어가지 않으면 돼요. 일단 다 버려야 돼요. 그냥 거지처럼 그냥 먹고만 산다. 어? 굶어 죽진 않겠지. 그리고 법당을 모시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인연이 되는 사람이 있으면 쌀이라도 받아놓고 그분 계속 기도해줘봐요. 성불을 보나 안 보나. 그렇게 하면서 본인의 신적인 능력, 영적인 능력을 본인이 스스로 느껴야죠. 뭐 답답해서 오면은 아, 올려보십시오. 제가 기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그 대신 촉감만 조금 주고 쌀만 하나 팔아 오십시오. 해갖고 축원문 쓰고 그분은 항상 기도해줘 보세요. 그렇게 하고 틈나는 대로 산에 가서 또 기도하시고, 산에 갔을 때는 신을 좀 불러야죠. 산왕 대신 산왕 대신 용왕 대신 용왕 대신 그렇게 하고 조상님들 불러고, 조상님들은 닥지무단 혹시 조상님이 제가 모르는 닥지무단 조상님이 오셨으면 저와 함께 같이 도를 닦으시고 공부하시고 천상으로 올라가셔서 명패받고 내려오셔서 저를 도와주십시오. 명패받고 오신 조상님 아니면 제 옆에 저한테 법당 전환으로 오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꿈속에서 안 좋게 조상님이 보인다든지 영적으로 보이면 그분을 위해서 천도기도를 계속 해줘야 됩니다.
기도로 천도를 하는 겁니다. 자기 조상님부터 그렇게 천도하고 기도하고 하면서 자기 능력을 깨달아야지 제갓집을 만났을 때 그런 능력 발휘를 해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메일을 보내신 여기 제자님은 제대로 도 닦고 있는 거고요. 본인의 능력을, 영적인, 신적인 능력을 기도로서 키워가는 겁니다. 그게 더 오래가고 올바른 제자가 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근데 그게 지루하고 막 경제적으로 힘들다고 해서 무당처럼 막 그냥 그렇게 가면은 조금은 빨리 돈은 벌 수 있겠지만 그릇이 큰 그릇은 못 되죠. 이분 보니까 뭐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르겠지만 남자 같은 느낌이 오는데, 남자는 조금 돗줄 제자로 조금 좀 큰 인물이 되는 게 좋다고 봅니다. 여자들이야 뭐 공수도 내리고 뛰고 신명 뭐 이야기도 전달해주고 뭐 그렇게 하면은 좋고요. 그러니까 신줄과 도줄이 같이 겹쳐 있는 분들은 좀 이렇게 좀 점사도 보면 보기는 하겠지만 신줄이 강한 사람보다는 조금 둔해요. 근데 그 둔하다고 해서 그거 갖다가 자존감 떨어지고 그럴 필요가 없어요. 나중에 도줄 제자가 뭔가 이제 신도들이 잡히고 도 닦는 것이 딱 끝나고 자기 조상님들이 가리가 기도로서 다 잡히고 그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막힘이 없습니다. 신줄 제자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러니까 지금 잘 도 닦고 있는 거니까 마음의 욕심, 경제적인 그 궁핍함, 그것도 이겨내는 것도 도 닦는 겁니다. 별거 아닙니다. 열심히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인연이 되는 사람이 있으면 무조건 기도해 주십시오. 그 사람 잘 되게 바라는 마음으로. 그러면서 여기 제자님의 신적인 능력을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은 본인이 점점 점점 발전하고 커나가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어떠한 경우에라도 돈 욕심을 내면 안 됩니다. 유혹이 옵니다. 이거 내가 거짓말하면 돈 좀 벌을 수 있을 건데 거짓말할까? 하면 안 됩니다. 그게 시험입니다. 돈도 내가 급하지만 돈도 버릴 줄도 알아야 됩니다. 포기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 어느 정도 때가 되면 이거 천지 신령님께서 먹고 살만한 돈을 다 사람을 통해서 인연법으로 통해서 신도들로 인해서 다 여기 제자님한테 다 보내줍니다. 그럼 그 돈 갖다가 좋게 또 사용하시면 됩니다. 술 먹고 음주가무하고 풍류를 즐기지 않으면 됩니다. 그 돈 갖다가 좋은 법당 꾸미고 사람들이랑 상담할 수 있는 공간 잘 꾸며놓고 답답한 사람들 오면 상담 잘 해주시고 인생 상담 해주시고 또 상담하다가 신기가 뭐가 떠오르는 게 있으면 신기로 또 상담해주시고 신기가 오지 않으면은 도 닦은 사람들은 사람을 딱 보면 어느 정도 이 얼굴이나 관상이나 마음을 보면 신통이라고 하죠. 느껴집니다. 그러면 마음에서 우러나는 대로 상담을 해주시면 그분이 덕을 보게 됩니다. 도움을 받게 되고요. 그게 도줄 제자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지금 신줄 제자, 신기가 있는 무당이라고들 하는데 대한민국 한 50% 이상은 다 가짜예요. 다 가짜. 거기에는 사기꾼도 섞여 있고 그냥 이 범죄자들 막 그냥 막 살던 사람이 무당 흉내내는 사람들도 많고 그 쓰레기 같은 무당들, 가짜 무당들 천지니까 너무 그쪽으로 치우치지 마시고 도줄로 끝까지 잡고서 계속 도 닦으시고 염불기도 하시면서 지금 보니까 천수경 또 신미장구 대다라니 묘법 연화경 뭐 이런 걸 하는 거 보니까 불심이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불도줄을 닦고 오시는 조상 신령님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뭐 대사 할아버지나 뭐 그런 분들. 저 같은 경우도 계시거든요. 여산송씨의 만공스님, 경허스님이 조계종 법맥을 이어가셨던 저의 선조님들입니다. 분명히 그분들이 그렇게 공부를 시키는 거니까 신명이 있다고 믿으시고 힘들고 경제적으로 어렵다 하더라도 굽히지 마시고 계속 나가시면 환한 광명이 비칠 것이고 안정이 됐을 때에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무속인, 역술인, 도인으로서 멋있는 인생을 살게 될 것이라고 저는 장담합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힘내시고요. 감사합니다.